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벽공부 빅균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이제 품사 중에서 용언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은 이제 용언 다음으로 관계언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건데, 제가 이제 용언 설명할 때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용언만큼이, 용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알아야 될 요소도 가장 많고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부분인데, 그것만큼이나 이제 오늘 이야기할 관계언이라고 하는, 즉 조사라고 하는 품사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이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조사 매우 중요하니까 잘 이제 인지를 해 두시길 바라고, 이 조사는 현대국어뿐만 아니라 중세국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져요. 뭐 주격조사라든지 뭐 목적격조사의 형태라든지 뭐 관형격조사, 부사격조사 이런 형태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 어, 매우 중요하게 현대국어든 중세국어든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내용이니까 꼭 잘 이제 내용을 이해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 자, 이제 내용을 보시면, 자, 삼십삼 강 관계언에서 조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관계언이라고 할 때 이제 조사라고 하는 품사만 관계언에 들어가는데요. 이 조사를 관계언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낱말과 낱말의 관계를 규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뭐 조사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조사 중에서 좀 가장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격조사라고 하는 것이 낱말과 낱말의 관계를 규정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자, 철수가 뭐 사과를 자, 먹었다라고 하는 문장이 있다. 자, 이런 문장이 있고요. 자, 철수를 자, 사과가 먹었다라고 하는 문장이 있다고 보죠. 그럼 여기는 가라고 하는 자, 주격조사가 붙어 있고요. 아, 오늘따라 이게 더 안 되네요. 주격조사가 있고, 여긴 사과를 할 때 얘는 목적격조사죠. 좀 이따 배울 건데요. 자, 목적격조사예요. 그러면 이 가라고 하는 주격조사는 철수를 주어로 만들어주고, 를이라고 하는 목적격조사는 사과를 목적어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야, 철수 너는 주어를 하고 사과 너는 목적어를 해, 이렇게 역할을 규정해 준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조사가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했을 경우는 사과를, 철수를 사과가 먹었다 이렇게 해서 그 기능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낱말들 간의 관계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조사는 이런 식으로 다른 단어에 붙어가지고 그 말과 말, 그 단어와 단어 사이에 그 관계를 규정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체언이나 부사, 어미 따위에 붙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많이 붙죠. 다른 말과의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나 그 다음에 특수한 뜻을 더해주거나 두 단어를 이어주는 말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뭐 격조사의 개념, 보조사의 개념, 접속조사의 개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은 조사는 이제 다른 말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를 규정한다. 그게 이제 대표적인 이제 조사의 어떠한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사는 어, 유일하게 단어들 중에서 자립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자립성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거의 이제 뭐 자립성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단어의 범주에 들어가는 것은 다른 자립성을 갖는 말에 쉽게 붙거나 떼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조사는 떼어버린다 하더라도 앞에 있는 단어의 영, 의미 자체에 뭐 어떤 변화를 가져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붙거나 쉽게 뗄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일반적인 다른 어떤 문법 요소와는 좀 다르다. 그냥 일반적인 단어에 좀 더 가깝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조사는 유일하게 자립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 단어들 중에서 자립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 실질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지 않다. 형식적 의미만 가지고 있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단어의 수를 셀 때는, 문장 안에서 단어의 수를 셀 때는 어, 문장 안에, 문장의 어절수, 띄어쓰기의 개수죠. 그래서 그 띄어쓰기의 개수와 조사의 개수를 더하면 문장 안에서의 단어의 수를 알 수가 있어요. 왜? 조사만 자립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 다른 단어들은 자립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문장 안에서의 단어의 수는 띄어쓴 개수와 조사의 개수, 띄어쓰지 않은 조사의 개수까지 세게 되면 그게 단어의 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지금 이제 그 조사의 개념, 일반적인 개념에 대해 살펴봤고요. 이제 조사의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격조사, 접속조사, 보조사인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이 격조사겠죠. 이 격조사는 여기서 격이라고 하는 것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역할. 그러니까 역할을 규정해 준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뭐 주, 주격, 목적격, 뭐 부사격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너 주격 조사는 주어로서의 역할을 부여하는 것이고, 뭐 부사격 조사는 부사로서의 역할을 부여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역할을 부여해 주는 조사다. 접속 조사는 낱말과 낱말을 이어주는 조사다. A와 B 했을 때 요 A 단어와 B 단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조사다. 그 다음에 보조사는 특정한 의미를 더해주는 조사다. 그래서 시험 문제로 되게 많이 나왔던 건 접속조사는 거의 나오지 않았어요. 왜? 구분하기 되게 쉽기 때문에. 근데 이 격조사와 보조사를 구분하는 문제들이 자주 나왔으니까 그 개념을 좀 정확하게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 보죠.
자, 이제 격조사에 대한 설명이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 격조사는 앞에 오는 체언이 문장 안에서 일정한 자격을 갖게 한다. 그죠? 자격, 역할을 규정해준다. 그래서 특정한 문장 성분에만 쓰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저기 붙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역할을 주고 싶은 그 단어에만 붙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격조사의 종류에서는 한데 이거는 될 수 있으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사격 조사를 제외하고는 종류가 몇 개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거는 꼭 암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암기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보죠, 여러분. 주격조사, 목적격, 보격, 서술격, 관형격, 부사격, 호격조사가 있다. 그럼 주격조사는 뭘 만들어주냐? 당연히 주어를 만들어주는 것이다. 우리가 이제 조만간 문장 성분을 배울 건데요. 거기서 이제 주어라고 하는 문장 성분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주격조사에 이가, 께서, 에서가 있다. 근데 이가 말고 여러분 은는을 주격조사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은는은 주격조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주의하세요. 얘는 그냥 보, 보조사입니다. 보조사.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하시고요. 이가, 께서, 에서가 있는데 요 에서가 문제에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요. 요 에서는 보통 부사격 조사로 쓰이죠. 어느 경우에 부사격 조사로 쓰이냐? 장소를 나타낼 때. 나는 집에서 밥을 먹었다. 자, 집에서 자, 밥을 자, 먹었다 이런 문장이 있다. 자, 집에서 밥을 먹었다 할 때 요건 장소를 나타내잖아요. 그때는 어, 부사격 조사로 쓰이는 거예요, 여러분. 부사격. 정확하게는 처소 부사격 조사라고 얘기해요. 장소를 나타내주는 이제 부사격 조사를 해서 처소 부사격 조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에서가 장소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 입시 정책을 발표했다. 그럼 발표한 주체가 누군 거죠? 그죠? 정부라고 하는 주체가 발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 주어가 단체일 경우에 주격 조사로 쓰이기도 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주어가 이제 단체, 집단이나 단체일 경우에는 주격 조사로 쓰이기도 한다. 그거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른 예를 들면 우리는 운동장에서 놀았다 이러면 운동장이라고 하는 장소를 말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그거는 뭐겠죠? 부사격 조사, 처소 부사격 조사겠죠. 근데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했다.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했다 이러면 학교라고 하는 주체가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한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집단이나 단체일 경우에 이제 주격조사로 사용된 것이다. 에서가 학교에서 장학금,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했다 같은 경우는 주격조사로 사용된 사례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주격조사에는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가 높임의 주격조사 께서 에서가 있다. 자, 목적격 조사에는 을를이 있죠, 여러분. 나는 수지를 사랑한다 해서 뭐 이거 어려운 거 없어요. 을를은 목적격 조사다. 자, 이 보격조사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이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주격조사의 형태와 보격조사의 형태가 똑같죠, 여러분. 그러니까 어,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요.
요 이가와 요 이가가 헷갈리는데 항상 보격조사는 서술어가 되다 아니다 앞에서 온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이가가 붙은 말은 보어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죠, 여러분. 자, 예를 들어서 자, 자, 코끼리 <laughs> 콜이라고 썼네요, 여러분. 자, 아, 자, 자, 코끼리가 코가 길다라고 하는 문장이 있고요. 자, 뭐 철수가 자, 범인이 아니다. 자, 이런 문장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얘와 얘의 문장 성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되다 아니다 앞에 있는 얘는 뭐다? 그죠? 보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되다 아니다 앞에 있는 얘는 보어고, 코끼리가 코가 길다 할 때 얘는 뭘까요? 여기서는 나중에 우리가 배우겠지만 얘는 서술절이라고 얘기해요. 서술절 이렇게 했는데 문장 자체가 서술어 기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코끼리가 코가 길다 할 때 이게 주어고 이 문장 자체가 이 문장 자체가 서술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 길다를 그냥 서술어로 본다면 코끼리 자체가 어떻게 돼야 되죠? 그렇죠? 이 코끼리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 이게 또 그림 솜씨가 나오네요, 여러분. 자, <laughs> 이런 코끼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긴 코끼리가 돼야 되니까 이, 이걸, 이걸 얘기하고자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코끼리의 상태가 긴 게 아니라 코끼리의 코가 긴 거니까 코끼리를 설명해 준 건 코가 길다 자체가 서술어가 된다는 얘기죠. 나중에 서술절을 아는 문장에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주어고 이게 서술어, 이 문장 자체가 서술어고 그 안에 또 뭐가 있다? 그렇죠. 얘는 주어고 얘는 서술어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구조는 같아 보이지만 범인 이, 철수가 범인 이 아니다 할 때 범인 이는 보어고 코끼리가 코가 길다 할 때 코가는 주어가 된다. 근데 안 긴 문장의 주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헷갈리지 마시고요. 지금 이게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괜찮습니다. 나중에 다 배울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뭐 당장 이해 못해도 되니까요. 그것만 기억하십시오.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것은 보어다. 보어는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술어 자체가 완전한 뜻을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 서술어를 보완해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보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복격조사에 이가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격조사와 형태가 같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되다 아니다 앞에 있는 이것들은 다 보어다. 자, 서술격 조사 또 중요하죠. 얘는 서술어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는 학생이다 해서 명사 뒤에 붙어서 그 명사와 더불어서 서술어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서술격 조사는 유일하게 어, 조사들 중에서 가변어죠. 형태를 바꿀 수 있어요. 이다, 이고, 이니 이런 식으로 형태를 바꾸죠. 그래서 서술격 조사다.
관형격 조사 의가 있다. 의는 관형격 조사인데 관형어로서 만들어준 거죠. 그러니까 체언 뒤에 붙어서 관형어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의 사랑은 해가지고 부모님이 관형어를 만들어준다는 얘기는 관형사와 같은 기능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부모님 뒤에 의가 붙어서 부모님이 관형사처럼 뒤에 있는 사랑, 명사를 꾸며줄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의 사랑이 해가지고 이 관형격 조사 의는 체언 뒤에 붙어서 명사를 꾸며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관형격 조사다. 부사격 조사는 많으니까 우선 두고요. 호격조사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호격조사는 부르는 말, 보통 독립어에 쓰이는 거죠. 철수야, 신이여 해가지고 이게 부르는 말에 붙는 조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호격조사는 독립어를 만들 때. 자, 부사격 조사는 종류가 되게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것은 뭐 이런 어떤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격 조사, 뭐뭐, 뭐뭐에, 어, 뭐뭐에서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뭐 뭐뭐로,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뭐뭐에, 뭐뭐에서 이런 것들 처소 부사격 조사라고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뭐뭐에게는 대상을 나타내는 부사격 조사죠. 뭐뭐로 이건 방향성을 나타내고, 뭐뭐과와 이거는 비교 부사격 조사로 해서 두 대상을 비교할 때 쓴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부사격 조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장소를 나타내는 거, 그리고 전달되는 대상을 나타내는 거, 그다음에 비교, 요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말들을 만들어주는 조사는 부사격 조사다. 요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격조사는 꼭 암기하시길 바랍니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암기, 암기 꼭 하세요. 왜? 종류가 몇 개 안 되니까. 자, 이제 부사격 조사의 종류, 어, 여기 정리를 <laughs> 해놨었네요, 여러분. 자, 제가 만들어 놓고 오래전에 만들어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처소, 뭐 시간, 뭐 원인, 비교, 동반, 자격, 도구, 수단 엄청 많은데요. 외울 필요 없습니다. 아까 여러분께 말씀드렸듯이 뭐 이런 것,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된 것 정도, 이런 것들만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 부사격 조사의 종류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 정도로 간단히, 간단히 훑어놔 주시길 바랍니다. 음. 네, 접속조사가 있는데요. 별로 볼 게 없어요, 여러분. 두 단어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조사다. 뭐, 그리고, 뭐, 또한, 뭐, 뭐, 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걸 말하는데, 뭐, 짜장면과 짬뽕 연결해 주죠. 밥에다, 떡에다, 술에다 다 잘 먹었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 연결해 준다. 나열할 때 쓰죠. 국어나 수학이나 어려운 건 마찬가지다 해가지고 열, 나열해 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는 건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러분. 뭐가 주의할 점이냐? 이 와과의 형태가 어, 부사격 조사와 유사하죠. 아니, 같죠. 형태가 같죠. 부사격 조사가 조사와 형태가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올 수가 있냐면, 자, 보세요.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드릴게요. 철수와 자, 영희가 자, 길을 간다 라고 하는 문장이 있어요. 그럼 요게 있고요. 철수는 자, 영희와 다르다 이렇게 있죠. 요거 있죠. 그럼 형태는 똑같은데 얘는 A라고 하는 단어와 B라고 하는 단어를 연결해 주잖아요. 그럼 얘가 접속조사인 거예요, 여러분. 두 단어 사이에 있어요. 연결해 주는 단어 사이에 있다. 철수는 영희와 다르다 이렇게 했을 때 얘는 어떻게 하는 거죠? 얘 두 개를 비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 단어의 밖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부사격 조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연결해 주거나 아니면 나열하거나 이럴 때 쓰인다. 접속조사는요. 어, 부사격 조사는 그런 경우에 쓰이지 않는다. 그래서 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형태가 그냥 보인다고 해서 어, 와 보이네? 뭐 접속조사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의미를 보셔야 되고 역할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접속조사는 주의하시면 돼요, 여러분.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보조사인데요. 보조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말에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조사예요. 그러니까 얘는 절대 어떤 역할을 하지 않느냐? 역할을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격이라든가 역할을 부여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격과 역할을 부여하는 조사는 아, 격조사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조사는 그냥 특정한 의미만 덧붙여 줄 뿐이지 자격과 역할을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말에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조사이고 여러 문장 성분에 두루두루 쓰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러 문장 성분에 두루두루 쓰인다는 얘기는 여기저기 붙어서 얘는 막 역할을 부여하지 않으니까 계속 붙을 수 있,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나만 어, 우유도 먹는다 이렇게 했을 때 얘 만, 나만 할 때 얘도 보조사고요. 도 얘도 보조사거든요. 얘는 문장 성분상으로 얘가 주어고 얘는 목적어고 얘는 서술어인데 뭐 주어에도 붙고 목적어에도 붙고 다 붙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미에도 붙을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많이 붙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얘는 뭐 특별하게 어떤 문장 성분에 가려서 붙지는 않는다. 그래서 그거고요. 얘는 어떤 역할만 한다? 의미를 더해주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은는, 도, 만뿐, 까지마저, 조차, 부터, 마다 해서 특별한 의미를 더해주는 역할만 한다. 그래서 은는은 아까 말씀드렸죠. 얘는 격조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격조사가 아니고요. 화제, 대조, 강조와 같은 의미를 더해주는 아, 조사고요. 이것도 한 가지로 쓰이는 게 아니죠. 오늘은 금요일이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대조다. 자, 놀러 가더라도 멀리는 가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해서 강조의 의미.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의미로 쓰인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도는 뭐 역시나 강조, 만분은 단도, 까지마저 조차는 극단, 어, 뭐 부터는 시작, 마다는 균일 해가지고 이렇게 특정한 의미들을 더해주는 조사를 보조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좀 주의해야 될 것이, 어, 격조사와 보조사를 어떻게 구분하지? 보조사는 떼어내더라도 뭐 의미 전달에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고 약간의 그 덧붙였던 의미가 사라지는 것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예를 들어서 나는 우유를 마신다. 이거는 목적격 조사가 붙은 거죠. 근데 나는 우유만 마신다. 나는 우유도 마신다. 그럼 만이 붙었을 때와 도가 붙었을 때 의미가 다르죠. 그러니까 이거 우유로 제한한 것이고 얘는 우유의 역시라고 하는 의미를 덧붙여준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 진술이라면 나는 우유를 마신다 할 때 일반적 진술이라면 나는 우유만 마신다, 나는 우유도 마신다는 것은 좀 특정한 의미들이 더 덧붙여졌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네를 떼버렸을 경우에 어떻게 되죠? 나는 우유 마신다. 어, 우유 마시는구나. 그냥 일반적 진술이 되고 원래 있던 덧붙여 나는 우유만이라고 하는 어떤 유일이라든가 단독의 의미라든가 나는 우유도라고 하는 역시의 의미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좀 헷갈린 것 같으면은 한번 떼보세요. 그래서 의미 변화가 생기면 아, 얘는 보조사구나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은는 요거 헷갈리지 마시고요. 이건 어떨까요, 여러분? 자, 하나만 예를 한번 적어 볼게요. 음, 나는 영희한테 자, 선물을 주었다라고 하는 문장이 있어요. 이 한테는 뭘까요, 여러분? 명사 뒤에 붙어 있으니까 얘도 뭔가 조사겠죠. 조사는 조사인데 어떤 조사일까요? 영희한테 선물을 주었다? 그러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테를 떼고 딴 걸 붙였을 때 나는 영희에게 선물을 주었다? 그럼 에게를 붙였을 때와 한테를 붙였을 때 의미가 다른가? 영희에게 선물을 주었다? 영희한테 선물을 주었다? 어, 똑같네, 의미. 아, 그럼 얘는 똑같은 거네. 얘는 그냥 얘도 부, 얘가 부사격 조사니까 에게 대상을 나타낸 부사격 조사니까 아, 얘도 부사격 조사겠구나. 그냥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보조사인지 격조사인지 헷갈리시면 대치를 시켜 보셔야 된다 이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그런 것들, 요 보조사의 역할 같은 것들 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마 다 설명을 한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조사에 대한 설명인데요. 매우 중요하고요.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격조사는 암기를 하셔야 되고 나머지 것들은 접속조사나 보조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접속조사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잖아요. 연결해주는 역할이니까, 연결이나 나열이니까. 근데 보조사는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보조사의 개념 좀 잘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여러분. 자, 철수는 자, 우유만 마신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요 만이라고 하는 것이 우유를 목적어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이 말이 맞을까요? 많은 우유를 목적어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아니죠, 여러분. 보조사는 아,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역할과 자격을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기, 의미만 덧붙여주는 거예요. 알겠죠? 특정한 의미만 덧붙여주는 거니까 저걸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그리고 이게 많이 붙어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얘는 목적어인 거예요. 그냥 목적격 조사가 생략됐을 뿐이지 목적어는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